자,
자, 배꼽 인사.
하나, 둘, 셋.
배꼽
배꼽
아니, 뭐
인사, 배꼽
인사.
배꼽 인사야.
인사, 배꼽 인사.
세배 똑바로 해. 은서 배웠잖아.
세배.
시작.
은서는 세배 똑바로 하고.
배꼽 인사.
여기 신발.
그렇게 하는 게 아니지.
아니, 어디서 절어야지.
절을
못해?
치마. 어제 배웠잖아.
해야지.
배운 대로 해, 유치원에서.
자, 치마 딱 들고. 자, 준비, 시작.
시작. 배꼽 인사. 하린이는, 은서는 절하고 복 많이 받으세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하린이도 인사해야지, 인사.
배꼽 인사.
인사.
배꼽 인사.
인사.
<laughs>
그 다음에 이제
인사.
배꼽 인사.
손, 하고.
또,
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해야 돼?
할머니, 할아버지.
점프.
<laughs> 아, 그래,
<laughs>
일로 와, 이제 뽀뽀해줘야지.
고마워.
최고, 최고, 최고.
아이고, 내 새끼. 아이고, 이렇게 벌써 이렇게 컸어요. 어?
<laughs>
할아버지가 세뱃돈 주려고 딱 준비했지, 이렇게. 딱 준비했지.
고하린, 여기다 넣을까요?
<laughs>
여기다 넣을까요? 자, 고하린, 고은서.
할아버지도 여기다 넣어야지. 어휴, 어휴.
<laughs> 잘했어요? <laughs> 하린이 잘했어요. 자, 요렇게 잡으세요. <laughs> 요거 잡으세요.
와, 은서 돈 받았어?
너야, 너도 넣어.
응.
그래, 너 하나.
갖고 와. 응? 갖고 와, 이리 갖고 와.
주머니 있네.
아이고.
돈 받았네, 큰돈 받았네.
우와, 우와.
아니, 엄마.
그거나 너.
아니, 인사하고 받아야지.
<gasps>
세배하고. 자, 그 다음에 이제 나와.
자, 세배하고 받는 거야.
이제 너네 둘이 앉아.
나와, 나와.
다 했어.
은성아 인사해야지.
시작.
<laughs> 아이고, 윤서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렇게 말해야지.
<laughs>
네.
새해.
건강하고.
자, 이제 세뱃돈 받으러 가야지. 자, 여기, 이거.
세뱃돈 받으러 들고
이거 들고 와서 채워야지.
이모가 넣어준대.
거기다 넣어달라고 그래.
접어서 넣어줘, 이거.
응. <laughs>
자.
하린이는 주머니가 엄청 커다야.
잠이나 해야지.
돈 얼마나 많이 받으려고.
어?
<laughs>
할인은 이제
건강하고 올해는 돈 많이 벌어라.
고마워.
하린 예비도.
어이구, 옷이 아주 그냥 엄청, 엄청 고급져 보인다.
<laughs>
이게 팍 올라가가지고.
야, 맨날 1,000원짜리 엄마가 주잖아. 자, 엄마 줘.
이거 또 받는 건지 잘 받네. 또 받을 거 있나 보는 거야?
없어 이제. 이건 큰엄마 거야.
하린아, 또 받는 거야?
꽃 해봐. 하린이 꽃 해봐.
꽃, 꽃, 꽃.
꽃. 하린이 꽃. 어구 저거, 아이고, 아이고, 저러네. 꽃. 하린이가 꽃이에요.
<laughs>
큰아빠 그래. <laughs>
거기다 내일 꽉꽉 채워.
이제 머리가 확실히 자라니까, 이제.
하하하하.
줄 사람이 많아질 거야.
애미야.
감사합니다.